안녕, 단북이들 단브입니다. 네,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여기를 이제 정리를 하고 이사를 가게 되었잖아요. 이제 그 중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? 바로 이 옷 정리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옷은 정리를 해놨어요. 그래서 이제 챙겨가기만 하면 되는데 옷을 정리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못 버리고 그냥 너무 추억 삼아 가지고 있는 옷들인데 너무 커서 지금 못 입는 옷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이 옷을 입어보고 과거 단브와 비교를 하면 굉장히 재밌겠다 싶은 거죠. 그래가지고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 한번 입어보고 보내주는 작별 인사를 좀 나눠볼까 해요. 보내줄게, 잘 살아! 막 약간 이런. 그래서 이런 옷들, 이런 옷들, 이런 거, 이런 거. 제가 진짜 옛날에 살 빼기 전에 굉장히 자주 입었던 옷들, 이런 거밖에 안 입고 다녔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이런 거 저도 안 입어. 왜냐면 왜겠어요, 여러분들. 이제 단브는 어느덧 성장을 하여 상체에 꽉 끼는 이런 옷을 입을 수 있게 되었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옷들은 이제 입을 필요가 없습니다. 이런 옷을 제가 요즘에 자주 입기도 하고 이런 옷에 눈이 더 가기도 하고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한번 입어보고 사진과 비교를 한번 해보고, 저도 이거 안 입고 다닌 지가 꽤 돼가지고 얼마나 커졌는지는 상상도 안 가고 모르겠어. 어떤 느낌일지도 모르겠어. 그래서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단브?
자, 첫 번째로 이 옷입니다. <laughs> 그냥 딱 봐도 엄청 커 보이지 않나요? 그쵸? 제가 옛날에 이런 옷을 정말 즐겨 입었어요. 왜냐? 이 배가 다 커버가 되거든. 배가 이만큼 나와도 이게 다 커버가 돼. 이걸 입었던 옛날 단브는 이렇습니다. 근데 지금은 확실히 어깨 라인 쪽이 많이 좀 달라 보이죠, 이때랑. 진짜 너무 큰 거 아니냐면서. 이제 이거는 미련 없이 갖다 버려야 돼. 이거에 대한 이제 미련은 전혀 없어. 저는 이제 확실히 여기 아랫배보다 허리가 더 들어가서 그런지 여기를 좀 잡아줘야 그나마 살 뺀 티가 좀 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근데 이거는 진짜 가만히 서 있어도 양팔을 벌려도 옆을 봐도 너무 크죠? 이건 이제 갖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와, 진짜. 아무튼 다음 옷인데요. 이 옷도 제가 굉장히 즐겨 입었었어요. 사실 저는 지금의 현 단브는 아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해요. 근데 옛날에는 왜 이렇게 입고 다녔냐? 커버가 싹 가능. 그렇기 때문에 입고 다녔던 것이죠.
지금 이것도 너무 어색한 게 뭐냐면 이 팔 길이도 많이 길어졌고요. 이거 자체도 기장이 길어졌어. 옛날에는 팔뚝 때문이라든지 뱃살 때문이라든지 조금씩 다 올라갔었거든요. 그래서 팔이 좀 더 이렇게 <laughs> 올라갔었단 말이야. 지금은 확실히 이거 어깨선하고 팔뚝이 좀 빠지니까 옷태가 확실히 달라 보이네요. 이거 옛날에 교생 나갔을 때 많이 입었던 옷이거든요. 그때 왜 이걸 입고 다녔을까? 지금도 이렇게 부해 보이는데 덩치가 더 컸을 때는 얼마나 더 부해 보였을까? 이것도 갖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휴. 짠. 이 옷은 나름 귀엽다고는 생각을 해요. 근데 이제 제 기준에서 이런 옷은 귀여운 게 약간 어깨라든지 이런 몸적인 부분들이 좀 기장도 좀 짧고 약간 크롭 아닌 크롭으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좀 맞아야 좀 이쁜 옷이고 귀엽다고 생각을 하는데, 제가 이거 지금부터 덩치가 좀 더 나왔을 때는 이게 좀 쫑겼단 말이죠. 그래서 나름 그 당시는 귀엽다고 생각하고 입었는데 지금은 거의 공장에서 입는 옷 수준. 그지 않나요? 지금 좀 너무 어정쩡한 핏과 크기라서 안 예뻐. 이거 버릴 거야. 짐이야, 다. 초반에는 이제 또 어느 정도 살 빠졌다고 막 배 안에 다 넣고 막 다녔어요. 안 예뻐, 안 예뻐, 안 예뻐. 갖다 버려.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는 너무 큰데? 제가 진짜 진짜 자주 입고 다녔던 옷이 있는데요. 이후에 딱 봐도 느끼지만 이건 뭐야? 이건 사람 한 명 더 들어갈 수 있어. 레알. 이거를 그때 당시 입고 다녔을 때 여기가 안 잠겼어요. 이 사진도 보시면 여기 목 부분을 풀어도 여기까지 올라와 있잖아. 이 어깨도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거야. 솔직히 오버핏이 귀엽긴 한데 이건 커도 너무 크잖아. 솔직히. 그죠? 이것도 이제 미련 없이 빠빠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짠. 아니 근데 왜 이렇게 크냐. 이게 되게 뭔가 재질이 복실복실한 재질이라서 귀엽긴 한데 지금 현 단부가 입기에는 너무 커요. 그래서 안 예뻐. 약간 이 무슨 덩치가 커 보여요. 문제야. 이렇게 보시면 이 어깨선 라인이 확실히 달라져서 귀엽긴 해. 그렇지만 이 어깨로만 이제 커버 가능한 옷이냐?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갖다 버릴 거예요. 이건 진짜 역대급이다. 제가 이거를 호주 워킹홀리데이 갔을 때 요때 입었던 옷이거든요. 그때 당시는 좀 약간 짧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다음에 절대 이런 어깨가, 이 어깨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건 진짜 할말한. 이럴 수가 있다고? 대박이다 진짜. 대박인 것 같아.
자, 여러분들 이 옷을 기억하시죠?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지금까지 입었던 옷 중에 제일 커요. 진짜 너무 커. 솔직히 이거는 이렇게 셔츠로 입고 다니기에는 너무 부해 보여서 절대 안 입는데, 이거는 이제 곧 자켓의 계절이 오지 않습니까? 자켓 안에 레이어드를 해서 반드시 입을 옷이고요. 절대 안 버릴 건데, 이거 안 버릴 건데 왜 입었냐? 짠, 짠. 이사의 숨은 단브. 단브의 몸의 변천사와 또 눈바디 중에 가장 강력한 친구이지 않을까. 그래서 이 친구는 내가 너무 아끼기도 하지만 그래서 못 버리겠어. 와, 그냥 한눈에 봐도 달라 보여. 짠! <laughs> 네, 우리 단북이들 어떻게 보셨나요? 참 많은 변화가 보이시죠? 지금의 단브는 그 2년 전보다 많이 많이 빠지고 많이 많이 변해서 이렇게 상체에 탁 달라붙는 옷도 입게 되었습니다. 솔직히 그래요. 저는 원래 이런 스타일, 이런 옷을 원래 좋아하는 사람이었는데 살이 쪄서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이런 옷들로 대체해서 입고 다녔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살을 가려야 했기 때문에. 그래서 얼마나 제 안에 코디에 대해서 갈망이 있었겠어요. 그래서 아직은 저는 이제 이런 걸로 팔뚝에 걱정을 하고 조금 나갈 때 떨려하고 민망해하고 그러지만, 그렇지 않은 날이 오게 되었을 때, 이런 옷을 입어도 아무렇지도 않은 날이 오게 되었을 때의 단브의 코디는 또 어떨까? 그것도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. 참 지금 밑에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예전 단브가 정말 이런 것만 입고 다녔거든요. 진짜 이 옷들만 입고 다녔었어요. 왜냐면 이것밖에 안 맞았고 뚱뚱했던 단브가 나름 꾸밀 수 있는 옷이었거든. 근데 이거를 이제 커서 안 맞아서 버린다? 이런 일이 있나요? 참 뭔가 기특하고 뿌듯한 것 같고요. <laughs> 기분도 좋고요. 좀 그랬어요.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버린 옷들을 입었던 과거의 사진들을 이렇게 살펴보는데 참 그때 당시의 기억들도 스물스물 나고 또 이 옷을 입었을 때에도 남의 눈치를 봤던 그 단브가 떠오르면서 뭔가 감회가 새로운 거예요. 나 왜 또 울컥하지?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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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느 포인트야? 지금 이거를 버림으로써 되게 뭔가 또 다른 새로운 출발인 것 같기도 하고, 뭔가 이렇게 과거의 단브의 모습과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단브의 모습이 이렇게 오버랩 돼야 된다고 해야 되나요? 그렇게 겹쳐지면서 그냥 과거 때 하고 싶었던 걸 지금 하고 있네? 나 되게 행복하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네요. 네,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제가 즐거웠고 기뻤던 만큼 우리 단북이들도 아마 재밌고 즐거우셨을 것 같은데요. 앞으로의 단브의 또 다양한 모습들과 컨텐츠들과 또 제가 하고 싶은 코디의 그런 영상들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희는 다음번 영상에서 더 아름다워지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 진짜 매운이 정말. 아, 진짜. 진짜 웃긴다, 너. 다 이거 미련 없이 갖다 버릴 거야. 다 갖다 버릴 거야, 이거. 뭔가 조금 아깝다. 아니, 아깝지 않아, 아깝지 않아. 갖다 버려, 다 갖다 버려.